네, 반갑습니다. 다들 주말 잘 쉬시고 계신가요? 음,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어요. 어, 비도 좀 오는 것 같고 다들 뭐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단하게 복귀 그리고 다음 주 관심 있게 봐야 할 종목들, 섹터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종목은 자연과 환경이라는 종목이고요. 어, modular 주택에도 엮여있고 산불에도 좀 엮여있는 종목이고요. 복귀를 한번 보시면 분봉을 한번 볼게요. 음. 네, 제가 이 종목을 좀 종가 베팅을 했었어요. 어, 종목 선정하신 분들에게도 이 종목을 이날 같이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하루 만에 네, 십사 퍼센트 가까이 좀 수익 실현을 했고요. 어, 메가엠디죠. 어, 이 종목도 지금 상당한 어, 급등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종목도 제가 장중에 좀 언급을 드렸어요. 종목 선정 신청하신 분들에게. 보시면 네, 제가 이때 좀 사서 짧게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이런 구간 돌파할 때 샀어요. 그래서 뭐 지켜주는 거 보고 이렇게 급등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칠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완료했고요. 어, 매매한 게 많아요. 지금 요 계좌 말고도요. 제가 다른 증권사에서 또 좀 매매한 게 있는데, 네, 지금 증권사가 왔다 갔다 하긴 그래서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대표적으로 좀 어떤 걸 매매했냐면 다른 계좌로는 요 펩트론을 네, 좀 매매했습니다. 어, 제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언급을 드렸죠. 펩트론, 펩트론은 좀 유심히 보고 있어요. 어, 펩트론 유심히 보고 있다는 거 좀 이틀째 연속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뭐 요때부터 좀 언급을 드렸고요. 그리고 종목 선정 신청하신 분들에게도 요때 다시 언급을 드렸습니다. 요 종목 어, 체크해보자 했는데 뭐 이, 삼 일 만에 사십 퍼센트 가까이 좀 상승을 했죠. 앞으로도 계속 좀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뭐 간단하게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다음 주 봐야 하는 체크 그리고 뉴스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금요일날 음, 네. K컬처, 뭐 전략산업 지정, 뭐 세제를 지원한다라는 좀 이런 뉴스가 있었고요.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뭐 키다리, 뭐 핑거스토리, 미스터블루 와이레, 뭐 웹툰 쪽이죠. 어, 이런 쪽 애들 좀 대거 그룹 전체 액션이 좀 나왔고요. 전부 상한가요. 어, 일단은 뭐 단기적으로 한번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트럼프 음, 최첨단 선박 살 수 있다, 뭐 타국에서 네, 저희가 좀 부각을 받았죠. 현대힘스라든지 뭐 에이치제이중공업, 뭐 대표적으로도 어, 요 두 종목이고요. 음, 다른 좀 무거운 종목들도 있죠. 근데 저는 뭐 기본적으로 요 두 종목만 좀 체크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미국 관세, 지금 전 세계적으로 관세가 좀 엄청나요. 어, 정말 엄청나게 미국이 좀 흔들고 있는데, 음, 관세 요거에서 저희 보시면 화장품주들, 뭐 에스엠씨지, 아, 이것도 네, 제가 종목 선정 신청하신 분들 방에 요날 언급을 드렸어요. 어, 요 에스엠씨지 좀 보자 언급을 드렸는데, 네, 단 하루 만에 이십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어, 아무도, 네, 정말 단 아무도 이 종목을 보지 않았어요. 어, 아무도 이 종목을 보지 않았는데 저는 뭐 신규 상장주도 관리를 하거든요. 음, 좀 언급을 드렸는데, 네, 이렇게 하루 만에 이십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뭐 선진뷰티, 사이어 요것도 어, 화장품주죠. 어, 좀 의미가 있어요. 요런 좀 답답한 구간이었거든요. 어, 요런 구간을 좀 이렇게 강하게 뚫어줬기 때문에 앞으로 뭐 한 만 이천 원 라인 정도까지만 한번 체크, 체크해 보시면 될 듯 하네요. 어, 그리고 지금 조금 요런 종목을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음, 엄청난, 엄청난 악재인 것 같아요. 어, 유승민, 오세훈, 어, 종목을 한번 보시면, 음, 네, 오세훈, 진양화, 어, 제 기준에서는 큰 그림은 깨졌, 아, 아직 안 깨졌지만, 어, 단기적으로는 뭐 이 종목을 제가 전혀 언급드리지 않죠. 음, 네. 그리고 유승민, 네, 이미 차트부터 박살 나 있었어요. 어, 네, 뭔가 이런 건 암시가 되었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런 걸 느끼셔야 돼요. 요 두 종목 뭐 더 내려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첫 일정은 에이아이 스타트업, 여기 지금 퓨리오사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음, 퓨리오사 얘기가 나오는데 이 종목들은 대표적으로 보시면 어, 과거에 음, 네, 뭐 디에스씨 이런 종목이 좀 퓨리오사에 엮였던 이력이 있거든요. 뭐 아직까지 차트가 괜찮고요. 어, 바로 갈 수도 있어요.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조정이 나와도 이런 육만 라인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토마토 시스템, 음, 네, 토마토 시스템 요것도 퓨리오사에 좀 엮여 있습니다. 요것도 퓨리오사에 엮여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관심 종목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포바이포 요것도 퓨리오사에 엮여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체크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아이는 어, 체크해봐야 되는 섹터들입니다. 자, 여기까지 뭐 뉴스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어, 이제 뭐 간단하게 음, 한번 볼게요. 음, 요거 뭐 미국 의약품 동물 실험 폐지, 요게 온코크로스, 토마토 시스템, 신테카 바이오. 어, 뭐 신테카 바이오도 음, 뭐 나쁘지 않아요. 토모큐, 토모큐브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쭉 보면 요런 구간이 좀 답답해 보여요. 요런 구간이 좀 답답해 보이는데 요거를 뭐 바로 갈지 아니면 좀 눌러주고 뚫어줄지 그게 중요해요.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린 현대힘스, 뭐 에이치제이중공업은 뭐 넘어가도록 할게요. 탄소포집, 음, 네, 요 종목도 일단 조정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바로 가는 것보다는 조정이 나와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에, 음, 네, 그린케미칼도 뭐 바로 갈 수는 있는 모습이에요. 어, 지금 바로 갈 수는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포인트의 모습도 보이고요. 음, 하지만 뭐 조정이 나와도 저는 체크를 할 생각입니다. 뭐 에어레인, 뭐 한택 마찬가지고, 한택은 네, 종목 선정하신 분들에게 요렇게 두 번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상한가 나왔고요. 어, 그리고, 음, 한덕수, 뭐 한덕수가 시공테크가 좀 대표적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새만금에 또 엮인 종목이 모헨즈, 어, 이재명 정책주죠. 새만금. 음, 네. 이것도, 어, 조정이 나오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일단, 어, 링크도 뭐 지금 상당해요. 어, 상당히 이렇게 삼, 세 번의 상가가 나왔는데, 음, 네, 일단 내일 한번 트레이딩 대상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우 아이비 요것도 있죠, 여러분. 그 퓨리오사에 엮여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바로 갈 수 있는 모습이에요. 어, 요것도 기술적으로는 바로 가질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뭐 크라우드웍스, 사이냅소프트, 에이아이 중에서는 네, 요 종목을 좀 신규로 편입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뭐 C랩, 어, C랩은 음, 네, 솔트룩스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이것도 지금 계속 관리 중입니다. 어, 지엔씨 에너지 신규로 좀 편입을 했고요. 과거에 이런 좀 구간이 중요해 보이네요. 음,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어, 뭐 메가엠디, 뭐 벡트, 메가터치, 아이비김영, 어, 네, 다 좋아요. 어, 여러분, 저 뭐 종목이 많은 게 아니에요. 어, 시장에서 전부 다 부각받는 종목들, 그리고 그 섹터에 연관되어 있는 종목들을 어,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음, 많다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요 안에서 한두 개씩 매매하시면 돼요. 어, 기준에 들어오는 것들, 뭐 시장에서 잘 가는 것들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뭐 고속도로, 어, 뭐 이것도 좀 이슈가 있죠. 어, 세명전기, 그리드위즈. 세명전기도 과거에는 뭐 좀 엄청났어요. 물론 고속도로로 간 게 아니고요. 어, 다른 이슈로 이렇게 갔지만 뭐 다시 요런 좀, 음, 하락 추세를 끝낼지, 네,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어, 반도체, 뭐 씨지트로닉스, 뭐 미래반도체 요런 애들도 급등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기술적으로. 그리고 어, 비만 관련주 인벤티지랩, 뭐 새롭게 편입한 어, 지아이이노베이션, 뭐 씨엠지제약, 퓨처, 퓨처캠은, 네, 음, 올릭스, 올릭스도 한번 큰 급등이 한번 나와줄 수 있는 지금 모습이거든요. 일단은 네, 관리해 보시고, 온코닉 이것도 종목 선정하신 분들에게 알려드렸어요. 요런 구간에서 좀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이날 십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유라테크, 요 종목은 어, 세종시 이전 관련이죠. 뭐 유라테크, 대주산업, 뭐 계룡건설 있는데요. 지금 뭐 대주산업, 유라테크 같은 경우에는 네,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어, 한번 체크해 보시고, 물론 이제 떨어지면, 네, 떨어지면 매매를 안 하셔야죠. 내려간 종목을 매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에스엠씨지 아까 제가 요때 언급을 드렸다 언급을 드렸고, 지금 어, 요 양, 어, 음, 시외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졌네요. 어, 월요일날, 어, 장 마감 후에 어떻게 마감하는지에 따라서 요 종목은 방향성이 갈릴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동양철관, 네, 요 종목도 아직 음, 알래스카 관련주죠. 뭐 엘엔지 관련주에도 엮여 있고요. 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 바로 한번 크게 시세가 나올 수도 있어요. 요 종목은. 어, 네, 요 종목은 좀 시크릿입니다. 그리고 신규 상장주 더즌, 어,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어, 우양 뭐죠? 어, 우양 H, 요것도 신규 상장, 지금 신규 상장주는 있죠. 더즌, 한국 피아이엠, 어, 우양 H, 이렇게 신규 상장주들 좀, 어, 편입을 해놨습니다. 음, 그리고 미용 관련주, 어, 람, 라메디텍, 이것도 신규 상장주죠. 일단은 뭐 기술적으로 좀 의미 있어 보입니다. 기술적으로도 좀 좋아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요런 박스권 구간이거든요. 이런 박스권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모듈, 요 종목 한 번 더 요런 꼬리들 있죠. 세 번의 꼬리들을 한 번에 잡아먹는 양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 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르코스, 아가방, 음, 저출산이죠. 음, 요거는 저출산 정책 중이긴 하지만 이미 그냥 작업이 들어간 것 같아요. 어, 작업이 들어간 것 같고, 요런 종목보다는 이제 아가방, 꿈비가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음, 네. 그렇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 주, 어, 월요일부터 이제 또 종목, 어, 선정하신 분들 이제 또 시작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녁까지, 어, 뭐 신청을 해주시면, 네, 들어오실 수 있고요. 뭐 이 주에 십만 원 정말 저는 뭐 정말 저렴하다 생각합니다. 어, 왜 저렴하냐면 상한가 같던 펩트론도 뭐 미리 알려드렸고요. 실제로 한택 같은 경우에도 종목선정방 있던 방이죠. 어, 이렇게 언-, 이때 언급을 드렸고요. 뭐 정말 네, 뭐 대, 대성창투 이런 것도 종목선정방 하신 분들에게 제가 이런 구간에서 알려드렸어요. 어, 그리고 나서 뭐 이날 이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다 똑같은 날, 어, 그렇게 많은 종목들을 알려드렸죠. 어, 근데 다 하루 이틀 만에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다 갔고요. 십만 원 정말 싸죠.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네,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더 중요한 거는, 어, 강의가 더 중요합니다. 이걸 모르면요, 음, 매매하는 의미가 없어요. 음, 네, 요걸 꼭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어, 충분히 제가 지금 이렇게 급등주를 미리 잡을 수 있는 방법들을, 어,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어, 시장에 잃는 돈보다 배우는 돈이 훨씬 더 저렴합니다, 여러분. 수천을 잃어도 배우지 않는다. 네. 글쎄요. 음, 아마 어린 아이들도, 어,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을 잘 한번 돌아보시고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들 내일도 수익 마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